요즘 잘못된 할인 금액으로 유튜브 시청자들을 헷갈리게 하고 막상 전화해서 보면 영상 속 할인과는 다른 조건을 제시하는 업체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 업체는 당연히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높은 수수료를 챙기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인터넷 검색만 해보셔도 그런 사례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온라인상에서 말하는 할인과 구매 조건이 실제 공식 딜러분들이랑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쉽게 볼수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도 어차피 공식 딜러에게 출고하는 것은 똑같기 때문에 최종적인 검증은 공식 딜러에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딜러 사별 공식 딜러만 있으며 이분들이 직접 상담해드리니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립니다. 수입차는 공식 프로모션 조건과 딜러 개개인이 해주는 조건이 합쳐져서 최종적인 조건이 나오는 것입니다. 문제는 추가적인 조건들은 온라인상에서 공개가 어렵기 때문에 유선상으로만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종류의 딜러인지에 따라서 할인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까지 완전히 다릅니다. 할인 조금 더 받는 것보다 훨씬 도움되는 얘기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수입차 할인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브랜드별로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시고요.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리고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에 비싼 광고비를 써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개업체는 본인의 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는데요. 고객에게 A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더라도 A딜러사보다 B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B딜러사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문의는 고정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